여긴 또 왜 찾아온 거야?
이혼녀 주제에 여기가 어디라고 와. 집에서 애나 볼 것이지.
다른 게 아니라.
됐고, 사람들 눈치 보이니까 빨리 꺼져. 다시는 오지 마. 가자.
잠깐만, 꼭 해야 될 말이 있어.
바쁘니까 빨리 말해.
나 장사하고 싶어.
불려시가 드디어 꼬리를 드러내네. 들을 필요 없어.
장사는 뭐 아무나 하는 줄 알아?
딱 보면 몰라. 그냥 돈 뜯어내려고 이러는 거야.
알아. 그래서 얼마가 필요한데?
이천만.
빌려줄 순 있는데 갚을 수는 있어?
갚을게. 미리 차용증까지 써왔어. 여기.
연기력 하나 끝내준다니까?
정 못 믿겠으면 그냥 빌려주지 마.
기다려. 이번엔 빌려주는데 일 년 안에 갚아야 돼. 이자까지 붙여서.
알았어.
그렇게 차용증을 챙기고 카드를 꺼내들더니
여기 돈 들었어. 비번은 네 아들 생일. 잊지 마. 딱 일 년이야. 가자.
자기 지금 저 여자한테 사기당한 거야. 돈 못 돌려받으면 어쩌려고 그래.
걱정하지 마. 갚을 수밖에 없으니까 적금 들었다고 생각해. 나중에 이자까지 받아서 우리 결혼자금으로 쓰는 거야.
차 한 대 뽑아주면 화가 풀릴 것 같은데 아니다, 그걸론 부족해. 내 이름으로 건물 하나 사줘.
알았어. 다 해줄게.
다 풀렸어. 가자.
몇 년 후
여기가 어디라고 와.
사정이 안 좋다고 들었어.
그래서 뭐 약 올리러 왔니?
아니, 빌린 돈 주러 왔어. 그 사람 없으면 나중에 올게.
잠깐 스탑. 그 돈 나한테 주면 돼.
알았어. 이 카드에 빌린 돈 그대로 있어. 이자 오백만 원까지 같이 들었어.
일 년을 빌려놓고 이자가 그것밖에 안 돼?
좋아. 삼백 더 보낼게. 계좌 불러줘. 차용증은 알아서 잘 처리해주고.
그때 등장하는 남자.
방금 누구랑 얘기한 거야?
아, 아무도 아니야. 도를 아십니까였어.
그래, 이상하네.
얼마 후
진짜 꼴도 보기 싫어. 내 말은 귓등으로도 안 듣더니 이게 뭐야?
나도 일이 이렇게 될 줄 몰랐지.
예전에 당신 와이프한테 빌려줬던 돈이라도 받아와. 차용증 여기 있으니까 이자까지 받아. 그 돈 못 받아오면 우린 끝이야. 빨리 가.
결국 여자의 사무실을 찾아가는데
여긴 웬일이야?
아, 아들 잘 있나 보러 왔어.
방학 끝났어. 학교가 있지.
아, 벌써 그렇게 됐구나. 시간 가는지도 몰랐네.
뭐 할 말 있지? 회사 얘기는 들었어. 돈 필요해? 손에 들고 있는 건 뭐야?
아, 아무것도 아니야. 다음에 다시 올게.
입은 뒀다 어디다 써. 왜 자기 돈도 당당하게 못 받아내고 있어?
자기 돈이라니 무슨 말이야?
내가 이렇게 사기칠 줄 알았다니까. 빌려준 돈 빨리 안 내놔?
차용증을 펼쳐보고는 어이가 없어서 이내 찢어버리는데.
여보, 이러지 말고 일단 돌아가자.
가만히 있어. 제 속셈을 알아야겠으니까. 내가 분명히 며칠 전에 돈 다 줬잖아. 이체한 내역 보여줘? 당신 회사가 왜 망했다고 생각해? 생각해 본 적도 없겠지. 한참 잘 나갈 때 저 여자 차 사주고 집 사주고 그렇게 흥청망청 써대니 자금 운용이 돼? 그렇게 빈털터리 되고 나니까 이제야 버려진 내 기분을 알겠니?
여보, 더 듣지 마. 전현이 우리를 이간질하는 거야. 빨리 빌렸던 돈이나 내놔. 이자까지 십 원도 빠짐없이.
난 분명히 빌린 돈 다 갚았어. 직접 물어봐 그 돈 다 어디다 썼는지.
여보, 나 못 믿어?
나야 당신 믿지.
증거 있어?
증인들도 있지. 현장을 목격하신 분들은 좋아요 눌러.